홍익인간의 나라 한국. 칠만 이천사백 년 순행 역사의 한국은 마고 천모 황궁 유인 한인 천제 한웅 천왕 역사 이후 오천오백 년 전 황하 문명개조 청군 태호복희와 여와, 그리고 오천이백 년 전 천자 염제 신농진아 천자 황제헌원을 시조로 삼은 사천칠백 년 중국 업어 기르고 단군 조선 협야후 무리의 반여원을 시조 신무왕으로 삼은 이천칠백 년 일본 젖먹이고 삼만 년 이상 온 지구촌과 교류하며 교화와 복본의 역사를 베푼 부모 스승 신선의 나라 홍익인간의 나라 한국 팔십 단군조선 연대기 사십오 제삼십 대 내휴 천왕의 역사 청구 치우천왕 공덕비 엄독홀 제천 주나라와 수후 흉노 조공 주나라 정벌 주나라 번한 조공 일. 청구를 순시하고 치우천왕 공덕비를 세우다. 서기전 구백구 년 임자년에 내휴 천왕께서 청구의 다스림을 둘러보시고 치우천왕의 공덕을 돌에 새겼다. 청구는 단군 조선의 군우국 중에서 군국에 해당하는 나라이며 산동 지역 중에서 산동반도를 비롯한 동부 지역에 해당한다. 단군 조선 초기인 단군왕검 천왕 시절에 산동 지역에 청구와 남국이 봉해졌는데 청구는 고시씨의 후손을 봉하고 남국에는 치우천왕의 후손을 봉하였다. 청구군과 남국군은 일반 제후가 아닌 군우로서 천왕이 봉한 군우 중에서 천군에 해당한다. 고시씨는 황족 중에서 황하유역으로 이동한 웅족 출신이며 치우천왕은 배달나라 초기부터 있었던 병감 즉 군사 담당인 치우의 직책을 맡았던 인물로서 배달나라 제십사 대 자오지 한웅이며 일명 치우천왕이라고 부르는 것이다. 한편 치우라는 말은 세상을 갈아치우다는 등 천지개벽이라는 뜻을 가지고 있기도 하다. 남국은 산동 지역 중에서 청구의 서쪽에 해당하는 지역으로서 태산 부근을 중심으로 하는 나라이며 태산에서 양자강에 이르는 지역이 소위 남이 지역으로서 남국의 백성은 주로 남족과 황족이 되는데 원래 남족은 양자강 유역과 양자강 남쪽에 사는 적족과는 같은 족속이며 황궁씨의 아우가 되는 천궁씨의 후손이 된다. 청구의 백성은 주로 황족이 되고 남족이 섞인 것이 되는데 남국과 청구는 내륙의 동이가 된다.
청구 지역에는 소위 양이, 우이, 레이, 계이 등이 있었으며 남국의 남이, 엄국의 엄이, 서국의 서이, 회국의 회이와 함께 내륙파리가 되고 그 외 사이, 사이 또는 도이를 합하여 내륙구이라고도 부른다. 서기전 이천이백구십사 년경 요임금의 섭정순 또는 서기전 이천이백팔십사 년경 우순이 서기전 이천이백육십칠 년 이후 고죽국 자리가 되는 지금의 북경과 천진을 중심으로 한 지역의 유주를 설치하고 그 남쪽이 되는 산동 지역의 서쪽에 영주를 설치하였는데 이 영주가 남국의 인근에 설치되었던 것이며 서기전 이천이백육십칠 년에 폐지되어 단군 조선 직할 영역에 편입되었다가 서기전 이천이백사십칠 년경에 우순이 다시 설치하였던 것이고 서기전 이천이백사십 년에 불우 천왕이 정벌하여 폐지하고 제후를 봉하였던 것이며 이후 수는 서기전 이천이백이십사 년에 단군 조선의 유산과 단군 조선의 후원을 얻고 있던 우의 합공으로 제거되었던 것이다. 치우천왕의 공덕은 서기전 이천칠백육 년에 제십사 대 한웅으로 즉위하여 소위 청구시대를 열었는 바 당시 염제 신농국의 쇠퇴로 많은 제후들이 서로 병탄하려 욕심을 내며 전란을 일으키려 하였는데 종주국으로서 천병을 일으켜 회대 지역을 평정하여 수도를 청구에 정하고 서기전 이천육백구십칠 년에 염제 신농국의 제팔 개 천자인 유망을 폐하여 그 아들 괴를 단흥국 천자로 봉하였으며 또 서기전 이천육백구십팔 년에 유흥국의 천자가 된 헌원의 십 년 이상에 걸친 백여 회의 도전을 물리치고 결국 신하로 삼아 중부의 황제로 봉하는 등 당시 동서남북 중에 걸쳐 십이 제후국을 평정하여 이후 서기전 이천삼백오십칠 년경까지 삼백 년 이상의 평화시대를 열었던 것이다. 치우천왕 시절에 오부의 천자가 되는 오제로는, 동부의 청제로는 창일, 서부의 백제로는 소호, 남부의 적제로는 추균, 북부의 흑제로는 대여, 중부의 황제로는 유흥국 출신의 천자인 헌원을 두었던 것이다. 치우천왕이 수도를 삼은 청구는 배달나라 동서남북 중에서 동부에 속하는 지역으로서 회대지역에 위치하며 단군 조선 시대에는 번한 광경 중 서남부에 속하는 곳으로서 이 이름을 따서 군국인 청구국이 봉해진 것이 된다. 예. 엄독홀 제천과 주나라와의 수호. 서기전 구백구 년에 내휴 천왕께서 서쪽으로 엄독홀에 이르러 분조의 여러 한들과 회합하여 열병하고 하늘에 제사를 지냈으며 주나라 사람과 수호를 맺었다. 천왕이 청구를 둘러보고 치우천왕의 공덕비를 세운 후 이어 엄독홀로 가서 군우들과 회합하고 열병의식을 행하며 제천 행사를 벌인 것이다.
분조란 조정을 나눈 것으로 단군 조선의 군우국이 되는 나라의 조정을 가리킨다. 즉 단군 조선 진한의 조정은 중앙조정이 되며 마한과 번한의 조정은 진한의 분조가 되고 삼한 관경 내의 수많은 군우국들은 진한과 마한과 번한의 분조가 된다. 한은 천황의 비왕으로서 분조의 임금이 되고 한은 일반 군우국의 임금인 비왕을 가리키는데 이 한들의 나라가 곧 일반적인 분조가 되는 것이다. 엄독홀은 엄독이라는 강이 있는 고을이며 서기전 천이백육십육 년에 남국이 고죽국과 함께 군사를 몰아 주둔하였던 곳이기도 하고 서기전 천이백삼십육 년에는 남국, 청구, 구려, 몽고리의 군사가 합공으로 은나라를 정벌하여 이곳을 중심으로 하여 포고시를 엄국에 봉하였는데 약 삼백삼십 년이 지난 서기전 구백구 년에 이곳에 내휴 천황이 순수하여 여러 군우들과 회합하여 제천 행사를 벌이는 등 단합 대회를 연 것이 된다. 이때 회합한 한즉 군우들은 엄독홀에 가까운 나라들의 왕이 되는데 엄, 서회, 남국, 청구, 고죽, 래, 우, 양계 등 산동 지역과 회대 지역과 황하 유역에 걸쳐 자리한 제후국들의 제후들이 될 것이다. 특히 산동 지역의 남쪽에 위치한 서국은 서기전 구백팔십 년경에 주나라를 공격하여 황하 지역까지 이르러 반경 오백 리를 차지하는 대국이 되었는데 이때 삼십육 국을 거느려 종주와 쌍벽을 이루었던 것이다. 소위 금문에 청군에 관한 기사가 나오는 것이 있는데 아마도 서기전 구백구 년의 내휴 천황의 행적과 관련된 것이 아닌가 한다. 다만 서기전 천이백삼십육 년에 제이십삼 대 아울 천황 시절에 있었던 남국, 청구, 구려, 몽골이의 연합군이 은나라를 정벌하여 엄, 서, 회라는 제후국을 세운 것과도 관련이 있을 가능성을 배제할 수는 없다. 금문에 나타나는 청군이라는 용어는 서기전 이백구 년 이후에 시작된 후삼한 시대보다 약 천 년 이전에 해당하는 것이 되며 청군은 고대 중국의 임금이 아닌 사실에서 분명히 단군 조선의 임금에 관한 기사가 되는 바 소위 고대 중국의 유물이 되는 금석문을 세세히 살펴 분석 연구하여 우리 역사로 정리하는 것이 필요하다. 금문 내용. 이를 풀이하면 병오일 청군이 근땅에서 직신께 술로 제를 올렸다. 청군이 그 정벌자 근에게 재물을 상으로 주어 이를 사용하여 부정에게 준위천영을 만들도록 하였다. 가 된다. 서기전 구백구 년이면 주 팔 대 효왕 이년경이 되는데 이때는 서주시대로서 금문, 이 새겨졌을 가능성이 농후하다. 다만 서기전 구백구 년경 고죽국이나 산동 지역의 엄국, 남국, 청구 부근의 근땅에서 주조된 것이 될 것이다.
한편 위 당시 부정이라는 인물이 고죽국의 왕이라면 천군은 내휴 단군 천왕을 가리키는 것이 될 것이고, 당시 고죽국의 임금인 고죽군을 천군이라 한 것이라면 부정은 당시 고죽군의 아들이나 손자가 될 것이다. 상국의 제는 천제, 상국의 왕은 천왕, 상국의 군은 천군으로 받들게 되는데 모두 제천권을 가지는 임금이다. 단군 조선의 임금 즉 소위 단군은 배달나라 작은 임금으로서 곧 천군이며 배달나라의 임금인 한웅 천왕을 염두에 두어 단군 조선의 임금을 천군이라고 기록할 수 있다고도 생각된다. 단군, 천군 등의 군이라고 하여 결코 천자의 아래 직위가 아니며 천자와는 하늘과 땅 차이가 나는 직위이다. 즉 천제, 천왕, 천군, 천공, 천우, 천백, 천자, 천남의 순으로 천군과 천자는 사 단계의 차이가 나는 것이다. 엄독홀은 엄국의 땅이 되며 엄국은 태산을 중심으로 한 나라이고 태산은 천제를 지내는 천단이 있는 곳으로 서기전 이천이백육십칠 년에 태자 부루의 명을 받아번한 낭야가 천제를 지낸 곳이기도 하며 이후 태산은 노나라 땅에 들어가게 되었고 제환공이 서기전 육백육십 년경 봉선을 흉내낸 곳이기도 하다. 은주시대의 금문종정문에는 보통 왕의 행적을 새기고 있는데 위 금문에서는 천군의 행적이 기록되어 있어 특이한 것이라 할 수 있다. 이때 주나라와 수호를 맺었는데 서기전 구백팔십 년경에 서국의 강성으로 인하여 주나라가 위축되었던 것이 되고 서기전 구백구 년에 내휴 천왕이 청구와 엄독홀에 침림하여 제천 행사를 벌였던 것이며 주나라와 수호를 맺어 평화시대를 열었던 것이 된다. 삼. 흉노의 조공. 서기전 구백오 년 병진년에 흉노가 조공을 바쳤다. 흉노는 서기전 이천백칠십칠 년 열양 욕살 색정이 죄를 지어 처음 종신금고형에 처해진 곳이 약수인데 나중에 사면을 받아 봉해지니 흉노의 한이 되어 흉노의 시조가 되었던 것이며 서기전 육백오십 년경 이후에는 기자의 작은 아들의 후손인 선우씨가 흉노의 왕이 되기도 하였고 소호금천씨의 후손인 김씨가 왕이 되기도 하였던 것이다. 서기전 구백오 년에 흉노가 단군 조선에 조공을 바칠 당시에는 흉노왕이 색정의 후손일 가능성이 많은 것이 된다. 사. 주나라를 정벌하다. 서기전 구백이 년 기미년에 번한 이벌이 상장 고력을 보내어 회국의 군사와 함께 주나라를 정벌하였다. 회국은 서기전 천이백삼십육 년에 회대 지역의 남쪽이 되는 회수 유역에 세워진 번조선의 관할에 속한 제후국으로서 서기전 구백이 년에 번한이 보낸 상장 고력과 함께 군사를 내어 주나라를 정벌한 것이다. 번조선이 주나라를 정벌한 이유는 아마도 천자국에 지나지 않는 주나라가 천왕격에 번하니 다스리는 번조선의 조공 등 예를 다하지 아니하였던 것으로 보인다.
서기전 구백이 년은 주나라 제팔 대 고왕의 구 년째 해가 되며 고왕은 이름이 벽방이라 불리는데 서기전 구백십 년부터 서기전 팔백구십오 년까지 십오 년간 다스렸다. 오. 주나라가 번한에 조공하다. 서기전 팔백구십오 년 병인년에 주나라 이공이 번한 아륵에게 조공을 바쳤다. 주나라 왕 이공은 이왕이라고 하며 이름은 섭이고 서기전 팔백구십오 년부터 서기전 팔백칠십구 년까지 십육 년간 재위한 왕이다. 이 이왕 시대에 초나라가 왕을 칭하였다. 주나라 시대의 제후국으로서 가장 먼저 왕을 칭한 나라가 초나라가 된다. 서기전 구백이 년에 번조선이 주나라를 정벌한 이후 주나라가 상국인 번조선의 예를 갖추어 조공을 한 것이 된다. 주나라의 왕인 천자는 단군조선 천황의 제후가 되며 천황격에 해당하는 마한과 번한의 아래 자귀가 된다. 한은 삼한광경의 최고 비왕으로 천상의 왕이며 한은 한 아래의 군 후에 해당하고 천하의 왕인 소위 천자에 해당한다. 육. 태자 등올 즉위. 서기전 팔백칠십오 년 병술년에 내휴 천황께서 붕하시고 선대 마유 천황의 맏아들인 태자 등올이 즉위하였다. 태자 등올은 내휴 천황의 맏아들이 아니라 내휴 천황의 형인 마유 천황의 맏아들이다. 즉 등올이 마유 천황 시절에 태자라는 신분을 가지고 있었던 것인지는 단정할 수 없으나 마유 천황의 아우인 내휴가 천황의 대를 이을 태제라는 신분을 가지고 있었던 것이 되는데 등올이 이미 태자로 봉해지지 아니하였다라면 내휴가 마유 천황의 뒤를 이은 후 장조카 등올을 대를 이을 태자로 봉하여 천황 자리를 되돌려준 것이 된다. 제삼십 대 내휴 천황의 시호는 열제이다. 제세이와 홍익인간, 홍익인간 이화세계, 억만세, 골자래.